현대자동차그룹은 13일 공식 블로그에서 택시 종류, 요금 기준, 분실물 대처법 등 알아두면 유용한 택시 상식들을 소개했습니다. 번호판을 보고 진짜와 가짜 택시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택시로 보이는 차량의 번호판에 아, 파, 사, 자외의 다른 글자가 새겨져 있다면 불법 개조 차량이나 불법용 영업 택시의 증거입니다. 노란색 번호판에 아, 파, 사, 자가 쓰여있는 택시만이 자동차 운수 사업용으로 정식 등록된 진짜 택시로 특히 사업용 번호판은 노란색을 바탕으로 두는 것이 원칙입니다. 만약 흰색 바탕에 아, 파, 사, 자가 쓰여 있다면 이 또한 택시 차량이 아닙니다. 택시 안에서 승객이 구토를 하게 되면 서울시 택시 운송조합은 영업손실금으로 승객이 최대 15만 원을 내도록 규정했습니다. 이는 법인 택시가 오전 9시 30분부터 배차를 받아 10시간가량 일했을 때 벌 수 있는 비용을 대략적으로 계산한 금액입니다. 차량에 구토를 하면 오염된 차를 청소하는 비용뿐 아니라 청소에 드는 시간 때문에 약 하루 정도 영업을 하기 들어집니다. 명확한 기준이나 법적 효력이 없어 합의 과정에서 껄끄러운 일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지역마다 택시 요금도 다릅니다. 시골은 물가가 낮으니까 택시 요금도 저렴할 것이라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읍내에서 택시를 타고 인적이 드문 곳에 들어가면 다시 읍내에 나올 때 빈차로 돌아올 확률이 크기 때문에 이런 경우를 대비해 공차 운행 빈도가 덜한 도시보다 시골에서 요금을 높게 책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도권과 달리 도농 경계가 명확해 같은 지역에서도 택시 요금에 큰 차이가 발생합니다. 예를 들면 강원도에서 춘천시 기본요금은 2,800원이지만 철원군은 3,500원으로 무려 700원이나 차이 납니다. 택시 분실물 찾기에 대한 방법도 있습니다. 택시에 물건을 놓고 내린 경우 분실물 찾기에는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두고 내린 소지품을 다른 승객이 습득한 뒤로는 찾을 방도가 없기 때문입니다. 카드 결제를 했다면 티머니 택시 고객센터로 전화를 걸면 티머니 카드뿐 아니라 모든 신용카드의 결제 내역으로 해당 차량 번호와 기사님의 연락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현금 결제를 했다면 지역별 대중교통 분실물센터에 연락하거나 서울 대중교통 통합분실물센터 홈페이지에 접속한 뒤 습득물, 습득일 등을 대조해 찾는 방법이 있습니다. 소지품 분실에 대비해 택시 탈 때 결제 후 영수증을 받아두는 것이 안전합니다. 택시 앱을 이용해 기사의 서비스 수준에 따라 점수를 매길 수도 있습니다.
현재 시판되고 있는 다양한 택시 앱들은 승객들이 기사의 서비스 수준에 따라 점수를 매길 수 있도록 평점 제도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승객용과 기사용 앱을 따로 출시해 하차 후에는 승객과 기사 모두 각자의 앱을 통해 서로에게 평점을 매길 수 있게 했습니다. 그중 카카오 택시에는 승객이 다시는 이 운전기사님 만나지 않기라는 항목에 체크할 수 있도록 옵션이 추가되어 있는데 이후엔 아무리 해당 승객과 택시가 가까이 있어도 배차가 되지 않는다고 전해졌습니다. 요즘엔 택시 차종이 다양해져 승차감이 좋은 SUV 택시도 등장했습니다. 투싼, 스포티지 등 SUV 택시는 전국적으로 운용되고 있으며 일반 택시와 요금도 동일합니다. 디젤 SUV의 뛰어난 연비 효율 덕분에 SUV 택시 보급이 점차 가속화돼 앞으로 거리에서 더 자주 SUV 택시를 볼 수 있을 전망입니다. 택시 색깔로는 소속을 구별할 수 있습니다. 2009년부터 등장한 주황색 택시는 서울시의 법인 택시이고 은백색 택시는 대체로 개인 택시들입니다. 최근에는 한국택시협동조합에서 출범한 새노란 쿱택시, 하늘색 전기택시 등도 등장했습니다.